할렐루야. 믿음에 굳게 서서 사단에게 속지 않는 복된 가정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골로새서 2장 11절로 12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목을 봅니다. 나번 믿음에 굳게 서면 어떻게 되느냐? 네, 먼저는 속지 않는다 그랬죠. 세상 풍조에 속지 않는다. 인간의 속임수에 속지 않는다. 자, 오늘도 무슨 말씀인가? 그렇게 하시고 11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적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아멘. 또 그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원래 할례 손으로 하는 것이죠. 근데 뭡니까? 이와 같이 인간의 손으로 할례 받은 그런 할례가 아니고 바로 뭡니까? 육적 몸을 벗는, 그러니까 인간적인 육을 벗어나는 그런 것인데 바로 뭐냐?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성령께서 해주시는 것이죠. 인간의 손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해주심으로써 받는 그리스도의 할례, 육적 몸을 벗는 것이죠. 그래서 갈라디아서 6장 말씀을 보면 합독을 합니다. 시작. 할례 받은 저희라도 스스로 율법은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로 할례 받게 하려 하는 것은 너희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니라. 아멘. 할례 받은 저희라도 할례는 받았죠. 손으로다가요. 그런데도 율법은 지키지 않습니다. 사실 모든 것을 항상 지켜야 되는 거기 때문에 쉽지 않지요. 또 한다고 하더라도 바로 영적인 말씀이기 때문에 인간이 하는 것이 아니고 영에서 성령께서 해주시면 되는 것. 그러니까 믿음이 있어 영이 살아가지고 성령의 도로 쓰임 받아야만이 율법을 지킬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키지 않고 그건 힘드니까요. 너희로 할례받게 하려는 것은, 그러니까 할례 받은 자도 남이 또 할례받게 합니다. 왜냐 그거 같으면 너희 육체로 자랑하려 하면 뭔가 실적을 올렸다 그런 얘기죠. 뭔가 했다 하는 걸 보이려고. 인간적인 것이죠. 또 로마서 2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대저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신령에 있고 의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아멘. 대저 표면적 유대인, 외적인 유대인의 유대인이 아니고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외적인 육신의 할례, 손으로 한 할례가 할례가 아니라 오직 이면 내적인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으로 할지니 손이 아니고 마음으로. 그래서 뭡니까? 성령께서 해주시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할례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할지니 신령, 영적인 것이고 의문에 있지 않, 의식, 조문에 있는 것이 아니다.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께서니라. 신령한 것이기 때문에 마음에 하는 것이니까 내적인 유대인, 네. 그래서 하나님께 칭찬받는 것, 그런 할례를 해야만 된다. 하려고 같으면 마음에 굳게 서면, 그러면 영적인 할례, 그리스도의 할례가 돼가지고 육적 몸을 벗게 되는 것이죠. 더불어 빌립보서 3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당이라. 아멘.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봉사를 한다 하더라도 주체가 성령님이시고 믿음 안에서 봉사하는 것이고 그리스도 예수를 자랑하고 바로 오직 자랑한 예수님이시죠. 예수 십자가 주님께 다 하신 거기 때문에 예수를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당이라. 바로 인간 육신, 육체를 자랑하는 것은 가짜 허상이죠. 육신은요. 사단의 도구로 쓰임받는 거. 이같이 해서 봉사를 해도 자랑을 해도 성령으로 봉사하고 예수로 자랑하고 바로 이런 자가 곧 할례당이다 그런 얘기죠. 하나님께 칭찬받는. 그래서 믿음에 굳게 설려할 것 같으면은 이와 같이 그리스도 할례, 마음에 하는 할례, 바로 하나님께 칭찬받는 할례를 받게 되면서 육적 몸을 벗게 된다. 네. 그 다음에 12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한 바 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한 바 되고, 물세례는 하나의 의식이죠. 또 중요하지만 진짜 말하면 뭡니까? 성령 세례. 성령께 친히 주시는 세례가 되는 것이죠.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한 바 되고, 장사는 완전히 죽어 장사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과 함께 완전히 죽었습니다. 예수 죽음이 내 죽음. 그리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예수 죽음이 내 죽음, 예수 부활의 내 부활, 죽은 영 사는 것이죠. 바로 성령세례를 통해서 여러분 완전히 예수 죽음과 함께 예수 부활과 함께 하는 것이죠. 온전히 죽은 영이 살아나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의 굳게 설 것 같으면 이런 뭡니까? 주님과 오늘의 하나가 되면서 이제는 육적 몸을 벗고 주님과 오늘 하나가 되는 것. 그래서 로마서 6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 받은 줄 알지 못하느냐. 아멘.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 함께 죽고 사는 것이죠. 그래서 그의 죽으심과 합해서 세례, 함께 죽고 함께 사는 것이죠. 그걸 분명히 알아야 된다. 따라서 이제는 육체를 따라 사는 자가 되면 안 되는 것이죠. 성령의 인도 따라서 육적 몸을 벗고, 그 다음에 마가복음 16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아멘. 믿고 세례 받는 사람은 성령 세례 받은 사람이지요. 믿음을 통해서 성령 세례 받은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죽은 영 살았기 때문에 이제는 사단 통치에서 벗어나게 되고 지옥에서 벗어나게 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천국 가게 되는 것이죠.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아무리 열심을 했다 하더라도 열심히 봉사를 하고 또 오랫동안 교회를 다녔고 또 직분 높다 하더라도 결국 뭡니까? 믿음이 없이는 안 되는 것이죠. 믿지 않는 사람은 결국은 죄 가운데 있는 것이죠. 뭘 한다 하더라도 믿음으로 조차 하지 않은 모든 것이 다 죄라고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기준에 맞지 않는 것이죠. 믿음 안에서 성령의 도구로 쓰임 받은 것만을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고 더불어 의롭다라고 인정해 주시는 것이죠. 더불어 그 다음 말씀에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에 따르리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아멘. 바로 믿는 자를 도구 삼아서 성령께서 역사를 해주시는 것이 표적에 따르리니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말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뭡니까? 믿는 자들에게는 불가능이 없죠. 한식들 무슨 말이냐? 믿는 자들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왜냐하면 주님은, 성령님은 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믿는 자를 도구 삼아서 귀신을 쫓아내고 새 방언을 말하고 그 다음 18절 말씀에 뱀을 짚고 독을 마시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고 병든 사람 손을 얹어서 다 낫게 되는 것이죠. 뱀을 집으며 사단 권세를 잡는 거죠. 무슨 독을 마시라도 누가 험담을 한다 하더라도, 핍박하고 거짓말을 한다 하더라도 그것 때문에 마음에 상처받고 하는 것이 아니죠. 무슨 독을 마시라도 저는 뭡니까? 누가 뭐라 하더라도 마음이 많이 상해가지고 괴로웠었는데 무슨 독을 마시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의 손을 얹어 나으리라 하시더라. 아멘. 이건 모두 다 바로 뭡니까? 믿음이 있어가지고 성령께서 보혜사가 되어서 지켜주시니까 이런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이 있는 것만큼 사단 통치에 벗어나 남께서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새 방언을 말하고 병든 자 낫게 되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의 굳게 설 거거든요. 이제는 육적 몸을 벗고 성령의 인도 따라서 하나님의 역사하심 가운데 항상 표적이 따르는 놀라운 체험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와 같이 모두 다 믿음에 굳게 서서 육적을 몸을 벗고 믿음 따라 승리하는 온 식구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뭐야?